읽겠습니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은혜가 넘쳐 아무리 우리 가운데 흉흉한 바다가 풍랑이 몰아칠지라도 우리가 결국 이것을 견디고 이겨내면 우리 하나님의 소망의 바다가 우리 가운데 펼쳐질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 은혜와 믿음을 주시고 또 이 모든 환난을 이겨내며 또 견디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돌아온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우리가 일 년을 돌아볼 때 얼마나 큰 감사요, 얼마나 큰 기적 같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이 감사의 고백을 잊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의 은혜로 고백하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일천 번째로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말씀을 나눌 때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 아, 모든 것에는 존재론적인 의미가 있죠. 아, 물론 미미하고 뭐 약하고 또 우리 장기 중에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정말 어 이것이 있을까? 그러니까 맹장 같은 거, 그렇죠? 맹장은 뭐 쓸모없는 거 아닌가? 아프면 그냥 떼버리니까. 예전에는 그랬어요. 근데 어, 이게 연구가 계속될수록 이게 물론 그 역할들이 아직도 미비한 건 하지만 그 대장 끝에서 소화기관으로서의 어떤 이 유익한 균을 모아놓는 곳이다. 아, 그런 곳으로 더 계속 연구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역할이 작을 수는 있어요. 뭐, 뭐 어떤 드라마를 보든 어떤 영화를 보든 뭐 어떤 사회 현상을 보든 주인공은 있죠. 그리고 정말 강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사람만 있다고 해서 그것들이 잘 되는 것이 아니에요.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숨은 곳에서, 또 정말 스쳐 지나가는 그곳에 그 한 사람이 역할이 분명히 있을 때 그 공동체가, 그 관계들이 온전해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으로 이 어우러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끔은 아우 나는 저 사람보다 이렇게 존재 역할이 별로 없고 나는 이렇게 뭐 이렇게 티나지도 않는데 아, 내가 뭐 과연 무슨 역할을 할까 뭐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정말 본질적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창조해 주신 그 은혜를 믿는다면 내가 아무리 작은 역할일지라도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역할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죠.
그냥 허투루 지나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이에요. 물론 우리의 성향과 성격과 성품과 환경과 모든 것들이 우리는 다 다를 거예요. 그리고 느껴지는 차이도 분명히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차이를 위해서 우리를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위해 우리를 계약, 계획하셨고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시인은 사실 이제 백사십오 편, 육 편, 칠 편, 팔 편, 구 편 알다시피 이제 할렐루야로 시작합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팔 편도 할렐루야로 시작하죠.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할렐루야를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존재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고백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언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얼마나 존귀하고 복된 언어예요. 이것은 뭐 우리가 생각할 때 뭐 대단한 사람이든 연약한 사람이든 눈에 띄는 사람이든 눈에 안 띄는 사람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게 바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이유가 분명히 있기 때문이죠. 이 세상 존재하는 우리 인간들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존재하는 것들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아주 잘 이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먼저 삼 절과 사 절인데요. 두 절 말씀 볼까요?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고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러니까 해는 해로서의 역할이 있고 달은 달로서의 역할이 있고 자연 만물은 그 이 별들은 그 역할이 또 있겠죠. 근데 그 모든 존재의 이 역할이 뭐 그렇다고 해서 인간처럼 해가 뭐 말을 하고 찬양하는 건 아니겠죠. 그러나 그 역할, 그 존재로서의 그 역할들을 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해가 해로서의 역할을 안 하면 안 되겠죠. 달은 달로서의 역할을 안 하면 안 될 겁니다. 별은 별들마다의 역할이 있을 것이에요. 사 절 말씀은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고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뭐 이것을 이제 궁창, 소위 말하는 이 노아의 홍수 때 하늘이 열렸을 때 이 물 바구니가 터졌다, 뭐 그런 의미의 이 하늘 위에 있는 물들, 이, 이것을 얘기합니다. 뭐 그걸 다 떠나서 뭐 구름이든 뭐든 하는 어떤 존재든 다 그 존재로서 누구를 찬양하라는 걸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죠.
또 시인은 계속해서 이 모든 자연 만물을 얘기합니다. 우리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인데요. 볼까요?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이 모든 것이 무엇 하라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겁니다. 입이 없는 이 자연 만물이지만 정말 그들이 창조하신 섭리대로 그 역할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인간 입장에서 보면 뭐 햇빛이, 그 태양이 너무 뭐 강하게 내리쬐면 힘들 겁니다. 또 가뭄도 있겠죠. 하늘에서 우박이 내리면 농사를 망치게 될 것이고 광풍이 불면 바다를 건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부분들조차도 이런 우리가 인간적으로 아 이거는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이렇게까지 뭐 올해 이렇게 더웠으니까 지금 십일월 거의 이제 중순이 다 됐는데도 아직도 날씨가 뭐 다음 주면 이제 조금 날씨가 추워진다는데, 사실 수능이었잖아요. 뭐 수능이라면 보통 우리는 뭐라는 얘기하죠? 수능? 한파 얘기하잖아요. 근데 전혀 뭐 이 한파가 <laughs> 있지 않은 것처럼 온화한 따뜻한, 저도 어제 남방 하나만 입고 다닐 정도로, 셔츠 하나만 입고 다닐 정도로 날씨가 따뜻했어요. 근데 자연 만물은 아니 또 우리가 느낄 땐 추울 땐 춥고 더울 땐 덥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존재로서의 모든 자연 현상도 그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볼 땐 그 역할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라는 것이죠. 온 세상 만물이 그 자리에서 역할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것이고, 왜냐하면 인간이 그 자연현상 만물을 보고 인간으로서의 이길 수 없잖아요. 우리가 태양을 이기겠습니까? 뭐 광풍을 이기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갖고 있던 어떤 도구와 우리 인간이 만들어낸, 만들어낸 이런 보호하는 것들로 이겨낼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지금 이 지구가 뜨거워지니까 얼마나 이 삶의 경고의 메시지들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딱 맞는 역할을 할 때 그 자연 현상과 자연 만물은 그 존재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입으로만 찬양하고 노래 부르는 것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본래의 창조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이 만들어졌다, 하나님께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이 존재론적인 목적을 달성하는 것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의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에요. 감사절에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런데 죽어있는 영혼은, 죽어있는 믿음은 마땅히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것대로 행하지 못할 때가, 않을 때가 훨씬 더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피곤하면 어떻게 됩니까? 잠을 자야 됩니다. 아픈 신호가 오면 쉬는 것이고 아니면 병원을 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섭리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역행하고 뭐 아픈데 막 꾹꾹 참으면 병이 어떻게 돼요? 커지죠. 그러니까 아프면 치료받는 게 당연한 거고, 좋으면 웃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슬프면 우는 것도 당연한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우리를 보고 계시는 비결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다음으로 귀하게 보시는 것은 바로 직책이에요. 우리 십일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시인은 세상의 왕들, 모든 백성, 고관들, 재판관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 한국 사회 보면 어떻습니까? 왕들이나 백성들이나 고관들이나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나 모든 이것들이 얼마나 이 돈에, 이 욕심에 얼마나 사회가 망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창조하신 이, 이 존재도 중요하지만 그 존재의 역할하는 그 직책도 잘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왕은 자신에게 맡겨진 영토와 백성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잘 다스려야 되는 것이고, 고관들은 백성들의 고열을 쥐어짜고 괴롭히지 않고 백성을 사랑하고 주어진 역할을 충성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목사는 목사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장로, 권사, 뭐 집사, 뭐 권찰, 성도, 그 모든 그 직책으로 그 역할들을 감당하는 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뭔가 내가 잘하려고 해서 이 뭐 잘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나에게 맡겨진 역할들을 감당하는 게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라고 지금 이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모두 직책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진 직업도 있습니다. 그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 결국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입술로 노래만 부른다고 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 온 몸과 마음과 생활과 태도와 또 어떤 면 때로는 성품으로, 때로는 내가 보여주는 어떤 그런 이 이미지, 즉 보여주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내가 오늘 어떤 모습인가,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것을 돌아보면 그것도 모두 다 하나님을 찬양하게끔 바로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늘도 바다도 태양도 달도 그 모든 존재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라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혹이나 하나님 앞에 교만하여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거나 내 존재의 목적을 잃어버린 채 망각한 채 살아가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추수감사절이 어느 해보다도 더 진심 어린 감사가 담겨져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은혜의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귀한 성도들을 그렇게 붙잡아 주시고 정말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는, 그래서 내 영혼이 치료받고 내 영혼이 자유하고 내 영혼이 기뻐 춤을 추고 내 영혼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감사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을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